자, 기본 동사의 최고 형님이라고 할 수 있는 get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get이 형님이냐라는 거는 뭐 너무 많이 쓰이니까 오히려 무슨 뜻인지 막 헷갈릴 정도예요. 그래서 get이 가지고 있는 기본 그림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 그림을 연상하시면서 문맥 안에서 왜 그렇게 활용이 되는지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노트 준비되셨죠? 노트와 연필 꼭 하셔서 적으시면서 들어주시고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귀로만 이렇게 듣는 것도 괜찮겠지만 저희 굳은 성인의 머리로는 일일이 쓰고 보고 듣고 이래야 머리에 오래 남을 수 있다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일단은 첫 번째 get은요. 잡는 그림의 기본 동사예요. 잡는 그림, 잡는 그림 그리시고, 그리고 두 번째 움직이는 그림의 기본 동사죠. Get out of here 하면 움직여서 나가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이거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 get이 너무 활용도가 이제 높아서 아, 이것도 보여드려야지 저것도 보여드려야지 하니까 너무 길어졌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동영상에서는 잡는 그림의 get, 그리고 다음 동영상에서 움직이는 그림의 get 이렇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펜이랑 종이 준비되신 거 맞죠? 그냥 듣지 마시고 지금 제가 위에 이렇게 예문 써놨잖아요. 이름 들은 게 뭐예요? 이름을 잡아내는 거예요. 허락도 잡아내는 거, 받는 게 되고요. 당신이 한 말 잡아내는 거 이해를 하는 거고요. 열쇠를 잡고 있는 게 갖고 있는 게 되는 거죠. 먼저 영작하시고 동영상 잠깐 멈추신 다음에 영작하시고 이어서 들어주세요. 내가 직접 만들고 수정하는 게 어마어마한 공부라는 거. 자, 정지해주세요. 자, 어떻게 잘 영작하셨나요? 자, 저랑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잘 못 들었는데 뭐라고 하셨죠? 이런 얘기할 때 한국말로도 이름 못 들었습니다. 이러면 너무 냉정, 너무 안 들은 것 같잖아요. 그래서 한국말로도 잘 못 들었거든요 라고 하듯이 영어에서도 I didn't get your name 보다는 꽤 못 들었다 라고 해서 quite, 꽤, 상당히라는 부사 quite을 이용해서 많이 써요. 그래서 I didn't quite get your name. I didn't quite get your name 이라고 하시고, 아, 뭐라고 하셨죠? 얘는 정말 너무 많이 쓰니까 그냥 관용어적인 표현으로 굳었다고 보시면 돼요. What did you say? Why라고 막 a second ago 하지 마시고 과거에 한 말이니까 과거 시제로 What was it? 하시고 뒤에 again을 붙이시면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What was it again? What was it again? 이렇게 돼요. 그래서 꼭 이름뿐만 아니라 방금 뭐라고 했는데 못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라는 얘기할 때 What was it again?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다음 거.
너 부모님 허락은 받은 거니? Did you get your parents' permission? 하셨으면 되는데 제가 일부러 실수를 넣어봤어요. 여러분, apostrophe s 아시죠? 뭐뭐의 소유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복수를 나타내는 s 뒤에 s를 또 쓰면 발음이 parents 이렇게 되니까 발음을 위해서 뒤에 apostrophe 뒤에 s를 생략하는 게 룰이에요. 그래서 parents' permission 이라고 하시면 되죠. 이거는 writing 하실 때 조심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postrophe까지는 쓰시되 뒤에 s는 쓰시면 안 된다라는 거. 당신 말 이해했습니다 라고 할 때 당신 말도 you are saying 막 your 말, your word 막 이렇게 하시는데 당신이 한 말은 영어로 what you said. You know what I'm saying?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래서 I got what you said 하시면 네가 말한 거 잡아냈어, 이해했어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I understood 라고 하셔도 되고 I got, 워낙 회화에서는 get을 이용해서 많이 쓰니까 I got what you said, I got what you meant 이런 식으로 쓰시면 네가 의미하는 거, 네가 말하는 거 뭔지 알겠다가 되겠죠. 자, 다음 문장. 내가 열쇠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요게 이제 엄청 많이 틀리시는 건데 여러분 엄밀히 얘기하면 이 got이라는 건 과거 시제죠. 그래서 과거 시제는 뭐를 알려주는 거예요? 과거의 사실을 알려주는 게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의 이 열쇠를 가지고 있으려면 I have the key 하고 쓰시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 많이 쓰는 걸수록 오히려 이렇게 굳어진 형태, 역전압처럼 사람들이 잘못된 거를 막 굳어져서 쓰기 때문에 이 가지고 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have와 got을 그냥 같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have, 현재 갖고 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줄여서는 I've got 이런 식으로 표현하셔서 I've got the key 하면 I have the key. 내가 그 열쇠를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 돼요. 이게 정확한 표현인데 poor spoken English. 이렇게 막 말을 할 때 회화에서 좀 이렇게 잘못 쓰이는 말로 그냥 막 엉터리로 얘기하는 게 v를 생각해서 I got the key 하고도 쓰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반드시 문맥 안에서 아, 현재도 갖고 있다는 의미구나라는 것을 쌍방이 이해를 할 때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poor spoken English보다 이렇게 외국인이 그 나라 언어를 공부를 할 때는 좀 정확하게 알아두는 게 중요하니까 I've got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냥 I got 하면 엄밀히 얘기하면 과거에 갖고 있었고 현재에는 갖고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저 아들만 둘이에요. 이런 것도 뭐라고 하실 수 있어요? I've got two sons. I've got two boys. 이렇게 쓰실 수 있죠. 현재의 소유를 have got 하고 쓰실 수 있다라는 거. 조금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잡는 그림 생각하시면서 이 한국말로는 뭐 줬다, 샀다, 뭐 이렇게 의역을 하기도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어디선가 이렇게 잡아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빠가 이 영화 티켓 2개 갖다 주셨어. 한국말로는 그거 어디서 났어? 이런 거가 바로 get이 되는 거죠. 저 가게에서 났어. 저 가게에서 샀어. 우리 언니가 줬어. 우리 언니한테서 나온 거야. 이런 표현 전부 다 get 이용해서 쓰실 수 있어요. 잠깐 화면 멈추시고 영작해 주세요. 자, 그럼 하나하나 또 같이 볼까요? 문맥에 따라서 뭐 주셨어. 영어로도 gave me two movie tickets 하실 수가 있는데 뭐 이렇게 그냥 주신 건지 아니면 사다 주신 건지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빠가 어디선가 아무튼 갖고 온 거예요. 이 잡고 있는 그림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my father got me two movie tickets. 사다 주신 건지 그냥 뭐 주신 건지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 아무튼 구해다 주신 거 갖다 주신 거 우리가 get 이용해서 많이 쓰죠. 야, 너 이거 어디서 났냐? 이런 얘기할 때에도 굳이 어디서 샀어? 라고 하면 where did you buy? 하시면 돼요. 아니면 who gave it to you? 누가 줬어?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는데 그냥 어디서 난 거 이런 얘기할 때 where did you get that? Where did you get that? 워낙 워낙 많이 쓰죠. 그래서 이렇게 where did you get this? 이런 표현. 저 가게에서 났어. 그래서 여기에 I bought 하셔도 되지만 I got this at that store 이렇게 쓰시게 되면 당연히 가게에서는 샀겠죠. 그래서 의미가 같게 돼요. 그래서 그냥 got 이용해서 많이 쓰죠. 이거 우리 언니가 줬어. My sister got this. 나를 위해서 갖다 준 거잖아요. For me. 자, 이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한국말로 에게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게 to가 있고 for가 있어요. 근데 to는 방향만 이렇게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동사랑 연결이 됐을 때 동사도 그냥 그 방향성만 나타내는 give, 뭐 send 정도가 돼요. 근데 이 for는 그 사람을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어떤 노력이나 시간이나 돈이나 정성이나 이런 것들이 투자가 돼서 사서 주거나 만들어 주거나 이렇게 얻어다 주는 거는 보통 for를 쓰셔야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my sister got this for me. 나를 위해서 얻어다 준 거죠.
뭐 문맥에서 그냥 나는 줬다라고 해서 gave 쓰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gave this to me 이렇게 바꿔 쓰셔도 돼요. 근데 get을 쓰실 거면 for를 이용해서 쓰셔야 하고 사다 줬다라고 하셔도 for를 쓰셔야 되겠죠. My sister bought this for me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 이거 났어. 어디에서부터 난 거예요? 언니한테서부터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from 이용해서 쓰셔도 돼요. 그래서 I got this from my sister. I got this from my sister. 이렇게 쓰셔도 되죠. 아, 굳이 샀다, 뭐 줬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잡아다 주는 거, 그냥 어디서 난 거 전부 다 get 이용해서 쓸 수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get은 이렇게 잡는 그림이 있었어요. 그래서 물건을 잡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허락이라든가 말이라든가 보이지 않는 것도 잡을 수 있고요. 물론 뭐 직접 샀다라고 표현하셔도 되고 줬다라고 표현하셔도 되지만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무튼 어디서 난 거는 get을 이용한 표현으로 바꿔서도 많이 쓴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저는 움직이는 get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컨셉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방금 공부한 예문들은 다 외워두셔야 되겠죠. 여러분, 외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주 보고 자주 자주 입으로 이렇게 뱉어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공부하시고 내일 또 보고 내일 모레 또 보셔야 돼요. 자, 그럼 다음 움직이는 그림으로 넘어가겠습니다.